안녕하세요. 아이고, 아코입니다. 오늘 제가 일단은 좀 요즘 영상 안 올, 잠깐만, 너 왜 여기 있냐? 이미 넣었잖아요. 너 왜 여기 있어? 토끼야, 너 왜 여기 있니? <clears throat> 여기 안 만졌네, 내가. 요즘 안 아. 감옥.
마이유 있게는 더워 죽어, 더워 죽어. 유진!
왜?
박유!
왜?
바빠!
왜?
오늘 뭐 했어, 아침에?
오늘?
쟤는 아침에 일어난 지 얼마 안 됐어?
트와이스 그거. 아닌데?
잘했어. 이제 오늘부터 공부해야 되니까 게임 잘했어.
아니? 아닌데, 나.
야, 너 일로 와봐. 유진이, 이리 와봐.
왜?
아이스크림 안 먹어? 이게 엄마 더 차갑지 않고 좀 나으니까. 그리고 세일 기간이거든. one plus one이야.
자, 이건 딴 거 해볼게요. 너무 구출.
아니야. 다른 거는 싸도 600원이야. 근데 저거는 두 개 사면은 엄마, 두 개 사면 7,000원이야. 저게 더 싸.
그건 떨어뜨렸네요.
빨리 와, 유진이.
아, 기다려.
엄마도 드릴까요? 한 볼택이?
어, 너는 왜 여기 들어있냐?
쬐끔만. 새우 먹을 거예요?
님이 넣었잖아요.
그래서 지금 버선발로 뛰어오신 거예요?
응.
네, 엄마 이거 무슨
봐봐, 얼마큼 물렸어? 장난 아니게 물렸네. 마루에서 물린 거 아니야?
아니,
얘 마루에서 물린 거 아니야?
엄마.
아, 왜.
바닐라하고 바닐라하고 조금만.
아이고.
어메, 기침한다. 기침하면 못 먹어.
아, 안 심심해.
기침한다고 했잖아, 방금. 아니었어? 아, 엄마 기침하는 줄 알았지. 유진이 안 먹어?
아니, 이제 곧,
빨리 와.
이게 액점인데,
야, 뜨거운 이거 가져가서 먹어.
액점인데,
이거 숟가락.
액점.
이거 엎질러지니까 잘 가져가서 먹어.
아, 저 이제 끌게요. 안녕.
유진아, 빨리 와.
네.
그리고 너는 이제 열심히.